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 토요일 오전이 활짝 <laughs> 열렸습니다. 예, 내일만 지나면 예, 다음 주부터는 신나게 파이팅 넘치게 일해야 되죠. 예, 월급쟁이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번 주 제 주변에 보니까 이번 주까지 쉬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목요일, 금요일 출근 안 하시고 회사에서 이제 전체 연차 뭐 이렇게 해서 쉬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어, 평일날 일을 했었으면 오늘 토요일이 아유 너무 좋아, 내일도 쉬고 이렇게 되셨을 건데 아마 이제 구 일 쉬시는 거잖아요. 저번 주 토요일부터. 그런 분들에게는 어 이거 뭐야, 예, 내일만 쉬면 끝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어제까지 일했다 생각하시고 예, 이틀 쉬시는 거라 생각하시면 평소처럼 예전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기분 좋은 토요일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 오늘 어, 스타뉴스에서 나온 예, 뭐 지금 여러 뉴스에도 이 소식이 떴던데, 삼성그룹 예, 브랜드 가치 세계 육 위, 예, 요 애플 일 위, 아마존 이 위, 요걸 보면서 제가 어떤 생각을 좀 잠깐 했냐면요. 아, 우리가 가까이에 있으니까, 가까이에 있으니까 삼성전자의 단점도 보이고, 물론 장점이 많이 보이지만 단점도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지금 전 세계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 전 세계 브랜드 가치에서 아, 삼성이 육 위구나. 여러분, 도요타하고 뭐 도요타 안에 렉서스가 있죠. 도요타나 이런 기업보다도 예, 일본 기업이 없어요. 지금 일 등에서 십 등까지가 일본 기업이 없어요. 이게 젊으신 분들은 아니 뭐 일본 기업이 없을 수도 있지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희같이 이제 나이가 한 오십쯤 되고 한 육십쯤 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전 세계 일 등에서 십 등까지 일본 기업이 하나도 없고 육 등에 중간쯤에 우리 삼성전자가 딱 들어가 있죠. 예, 한번 보시면 삼성그룹이 브랜드 파이낸스의 이천이십이 년 예, 글로벌 오백 대 브랜드 조사에서 육 위에 올랐죠. 예, 지난해보다는 한 단계 내려갔습니다. 지난해는 오 등이었는데 뭐 오 등이나 육 등이나 뭐 저는 크게 뭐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시아 그룹 중에서는 보시면 예, 삼성전자가 있고 그 다음에 중국 공상은행, 그 다음에 이제 화웨이가 있어요. 근데 좀 화웨이는 조금 이제 화웨이는 많이 지금 한마디로 말해서 좀 맛이 갔는데 여기 왜 들어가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중국 공상은행 같은 경우에는 은행이 사실 중국 안에서야 뭐 되게 뭐 그렇게 치마, 치지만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게 그렇게 그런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좀 의아한 부분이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도 주식시장이 보면 아, 또, 아, 또 이것도 살짝, 살짝 또 새길로 빠지는데, 우리나라도 예전에 선호하는 주, 주식이 뭐였냐면 지금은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렇게 쭉쭉쭉 가지만 예전에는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산업이 발달하지 않았을 때는, 전자산업이나 이런 게 발달하지 않았을 때는 은행주가 주도주였어요. 그 다음에 뭐 건설주도 있었고, 그 다음에 한국전력이 시가총액 일 위, 일 위 계속 그런 어떤 사-, 그런 상황도 있었다. 이게 중국 같은 경우는 뭐 물론 우리나라하고 똑같진 않지만 아직까지 중국에서도 보면 은행주가 상당히 큰 포션을 차지를 하거든요. 뭐 그런 요인도 있지 않나. 어쨌든 그, 뭐 그렇다 치더라도, 어, 중국 은행이 저는, 어, 이게 글로벌, 중국이 아니라 이게 글로벌에서 브랜드 가치 거의 팔 위까지 왔다는 거에 대해서는 살짝, 어, 좀 놀랍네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지금 삼성그룹, 이게 지금 그 브랜드 가치, 그러면 삼성전자가 육 위인데, 아, 좋아. 그러면 돈으로 따지면 얼마야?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사백오십 조, 우선주하고 합치면 오백 조인데, 브랜드 가치가 그래 얼마야? 얼만데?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잖아요. 천억 달러, 천억 달러. 천억 달러면 느낌이 안 오시죠? 브랜드 가치만 백삼십 조예요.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사백오십 조인데 브랜드 가치가 백이십구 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최소한 브랜드 가치의 열 배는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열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애플이 여러분 브랜드 가치가 거의 사, 사백 조예요. 사백 조. 애플이 삼천오백억 달러이기 때문에 거의 한 사백 조 가까이 됩니다. 브랜드 가치만 애플이 사백 조. 어마어마하죠. 아마존도 삼천오백억 달러니까 브랜드 가치가 거의 사백 조. 예, 구글이 삼천조. 아, 삼백 조. 예, 구-, 구글이 삼백 조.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한 이백이십 조. 월마트가, 아, 삼성전자보다 앞선 월마트가 거의 비슷해요. 백삼십 조, 백사십 조. 우리가 월마트하고 삼성전자하고 비슷합니다. 아, 그렇게 보면 삼성전자가 월마트보다도 앞서지 못하다는 게 조금 이거는 의아하네요. 근데 이제 우리 다음이 이제 페이스북이거든요. 페이스북하고 우리나라하고 비슷하긴 한데 페이스북, 페이스북이 바뀌었는데 메타로 왜 예전 이름으로 되, 되어 있는지 모르겠네. 자, 하여튼 페이스북이 삼성전자, 삼성그룹에 이어서 칠 위, 여기도 천억 달러고요. 그 다음에 중국 공상은행, 화웨이, 마지막이 이제 버라이즌입니다. 화웨이가 칠백억 달러나 돼요. 근데 왜 이렇게, 아, 이게 아마 중국, 어, 기업들에 대한, 어, 그런 인지도가 좀 중국 쪽에서 큰 회사, 뭐 화웨이라든지 공상은행이라든지 이런 쪽도 아마, 어, 조금 비중을 좀 준 것 같습니다. 버라이즌이 십입니다. 아, 버라이즌이 이렇게 저는 또 높네요. 통신회사인데. 어, 에이티앤티는 그, 그렇다 치면 에이티앤티도 한 이십 위권 안에 들 수도 있겠네요. 이십 원, 이십 위권, 삼십 위권.
그래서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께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미국 기업을 제외하고 십 위 안에 이름을 올린 회사는 삼성전자, 공상은행, 화웨이뿐이다. 예, 화웨이는 뭐 그렇다 치고 공상은행도 그렇다 치고, 그러니까 좀, 어, 일반, 일반 대중들에게, 전 세계 대중들에게, 어, 그만큼 삼성전자의 이미지가, 브랜드에 대한 그런 이미지라든지 이런 것이 상당히 높다. 이런 걸 여러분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삼성전자가 이 정도다라는 걸 다시 한번 좀 생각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참고로 여러분, 현대차가, 현대차가 칠십이 위입니다. 현대차가 칠십이 위. 그 다음 이어가지고 에스케이가 칠십삼 위. 여러분, 엘지가 몇인지 아십니까? 엘지가 그 유명한 그 가전을 만드는 그 유명한 엘지가 구십일 위예요. 그래서 백 위권 안에 들어있는 회사가 삼성전자, 현대차, 에스케이, 엘지, 전 세계 백 위권 안에 이렇게 이 네 개의 회사밖에 없는데 그 중에 삼성전자가 탑 텐 안에 들어간다라는 거 여러분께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기아자동차가 삼백팔십삼 위입니다. 좀 조금 많이 낮네요. 그죠? 뭐 네이버가 여러분 혹시나 궁금하실지 모르겠지만 네이버가 사백오십이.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어, 이게 브랜드 역량지수라고 있어요. 비에스아이라고 있는데 브랜드 역량지수를 보면, 어, 여기에 보면 위챗, 그 다음에 코카콜라, 구글, 유튜브, 그 다음에 네이버예요. 그래서 어, 뭐 위챗은 뭐 여러분 뭐 잘 아시잖아요. 지금 상당히 지금 비약적으로 상당히 발전하고 있는, 예, 어떤 중국의 어떤 그, 예, 위챗, 그 다음에 뭐 구글, 그다음에 유튜브, 네이버, 여기가 지금, 어, 비에스아이, 예, 이런 쪽으로 상당히, 어, 휩쓸고 있다. 이런 쪽으로 지금. 그래서 지금 채팅하고 이런 유튜브 이런 쪽이, 어, 등수가 생각보다 높게 이렇게 잘 나오고 있다. 이런 쪽도 여러분 좀 참고를, 어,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우리 삼성전자, 어, 상당히, 예, 우리는 너무 자주 보고 좀 뭐 여러 가지로 좀 그렇게 생각할지, 단점도 보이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글로벌에서는 미국 기업을 제외하고는 브랜드 인지도가, 예, 미국 기업을 제외하고는 아시아하고 미국 기업 빼고는 전 세계 일 등이다. 우리가 이걸 좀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미국 기업 빼고는 전 세계 일 등이다. 브랜드 인지도 대한민국 기업이 하고 있다. 이런 부분은 우리가 좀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